지금까지 태어나서 직접 집에서 굽거나 뭘 한 고기 중에 이런 고기 처음 봤어요, 이거. 가격을 한번 보자.
7만 동 맞지? 7만 동. 7만 7천 동.
7만 7천 동네.
그러니까 이 3,500원이잖아.
535.
535g.
껍데기가 살아있네.
이거는 645g이네. 이게 4,000 얼마네. 요거 무게 좀 더 나가는 거는.
이것도 거의 한 2,000원.
아니, 빵이 정말 저렴하네.
정말 싸요, 이 빵.
요즘 이거 한국에서 식빵 요만큼 얼마에? 저거 1,500원, 이거 900원. 싸다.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이만큼 샀어요, 이만큼.
1,000원 나왔네. 25,000원.
응. 팁 50원.
새끼.
<laughs> 100원. <laughs> 자,
진짜. <laughs> 시까만.
이 차가 우리나라 현대차거든요. 투싼. 여기 관세가 비싸서 차 자체가 비싸. 반득 여기 베트남 사람들 이런 차 있으면은 부자지.
예, 그렇지.
<laughs> 부자, 스스로 부자를 인정한 거다.
오늘 인정한 거예요.
관세가 비싸대.
이 돈으로 반드시 계산.
장난 아니야, 이거. 벽돌이야, 벽돌. 아, 근데 냄새는 좋다. 냄새는 좋아. 이게 너무 두껍다니까. 지금까지 태어나서 직접 집에서 굽거나 뭘 한 고기 중에 이런 고기 처음 봤어요, 이거. 일단 돼지 냄새 같은 건 안 나네. 한번 먹어봐.
비계가 말랑말랑한 게 캠핑장에서 먹는 그 느낌 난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좀 신기하네. 고기는 고기대로 좀 오래 씹어야 된다. 근데 그게 불쾌하게 그런 게 아니라 쫄깃쫄깃하게 오래 씹어야 된다 해야 되나?
비계가 없어지잖아.
비계는 거의 뭐,
먹으니까 기름처럼 없어져. 아, 그 위에도 있구나.
맛있다, 맛있다. 이는 왜 안 먹어요?
이게 어디서 집에서 가장 구워 먹는 사람 있어요?
안 가지고
와, 근데 이게 뭐라고 말을 못하겠다.
나는 또 이게 바짝 구워야 먹어요.
안 나쁘거든? 더 해줄게.
나는 말랑말랑한 거 못 먹어요. 과자처럼 돼야 돼.
근데 나쁘진 않은데, 뭐, 그렇다고 뭐, 와, 좋다고 말할 수도 없다.
볶아요?
섞어, 섞어. 잭콕.
짝콩. 저도
이 손님들한테 선물로 줬대요. 고기 낫죠? 내가 조금 찍어 먹을 테니까.
흘렀다.
야, 감사합니다.
콜라 더 부어야 된다고?
독하네. 이게 밥 짝 구우니까 맛있다. 마늘 넣고 베트남 고추. 우리나라 고추 안 팔아가지고 베트남 고추 사왔거든요. 이건 한 개만 넣어야 돼. 잘못 먹으면 우주까지 날아갈 수 있어. 매워서. 고수 넣고. 자, 제가 민망주, 민망왕이 먹던, 베트남 왕이 먹던 거래요. 근데 과일향 같은 거 뭐 나는데?
과일향 난다니까요.
됐습니다.
뭐 봐. 37도?
두 번 먹고 싶은 맛은 아닙니다.
아, 그래?
네.
안 먹을게요.
이게 술은 깔끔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민속주 맛 난다.
<laughs> 요거는 아까 마트에서 사온 릭. 요거는 이거 삶은 거. 아웃백 같은 데 가면 먹는 거.
장이네.
돼지 등갈비.
장이.
야, 근데 이거 무슨 향신료 쳤다. 소고기 볶음 고추장. 21년산 있네.
얼마나 남았어요?
발렌타인 많다.
좋네.
21년 사이입니다.
이게 민망주가 이게 10병을 샀어. 그래갖고 먹어보면
식입니까?
아, 부드럽네.
그러니까.
야, 근데 이게 한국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느낌하고 많이 다르네요. 이게 아무리 저렴해도 고기가 다르다. 한국게 좋다.
아니, 골든미트가
골든미트가 좋지. 난 솔직히 다 필요 없고 골든미트 미역국이 최고다.
그게 아, 그럼 스테이크가 난 여기 1등이야.
다낭 1등이다.
진짜 손님 접대용으로는 진짜 1등이야.
금 스테이크.
난 뭐 진짜 무조건 누가 오든지 간에
그렇게 스테이크 이만한데 금을 이래 발라놨는 거가.
완전 올드 4명 가서 5만 원. 쉽게 말하면.
아, 4명, 4명 가서 5만원. 그럼 가자, 그거. 아, 뭐라도 하나 건져가야지. 아.
On a dark desert highway, cool wind in my hair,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 through the air.